안녕하십니까. 2019년 12월 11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 감찰 중단, 감찰 무마 의혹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이 이제 다 그려졌습니다. 그 하나하나만 확인하면 되는데 그것도 뭐 거의 90% 정도는 확인돼가는 과정입니다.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경향신문을 보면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 검찰 조사에서 자, 외부의 요청이 있었다 이렇게 시인을 했다고 보도가 됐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한테 누군가가 외부에서 전화를 했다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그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3인 회의를 하는데 조국 민정수석이 참 전화가 많이 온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회의를 주재하고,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바로 감찰을 중단하라 이런 얘기가 있었다. 그래서 그걸 보면 자, 조국 당시 민정수석은 누구한테 전화를 받았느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추정을 했었는데, 직접 전화를 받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전화 받은 것을 백원우 당시 민정비서관이 조국 수석한테 보고를 해서 그렇게 얘기했을 가능성도 있다. 어찌됐든 간에 여러 사람이 유재수 감찰 중단, 감찰 무마 이것을 부탁했다 하는 거는 이제 거의 확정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조선일보 보도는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유재수 씨가 김경수, 윤건영, 천경득 이런 사람들한테 전화를 건 내역을 확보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화를 건 내역을, 이거 어떻게 확보했을까요? 이 사람들 뭐 휴대전화 다 압수수색한 거 아니고 아마도 통신조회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통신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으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 사람이 전화 건 내역이 주룩 나옵니다. 그렇게 나오면 거기에 이제 유재수 씨의 휴대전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뭐 천경득 선임행정관, 김경수 경남지사, 윤건영 국정상황실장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전화를 걸거나 하거나 뭐 이런 내역들이 거기 다 나타나겠죠. 물론 거기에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양쪽에서 짜고 예를 들어서 아, 그런 얘기 한 적 없다라고 하면 그건 확인할 길이 없지만, 그거는 이제 이 사람들 외에 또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 뭐 조국 민정수석 이런 사람들을 조사해서 이렇게 짜 맞추면 그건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적인 그림이 완성됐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우선 유재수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이죠. 2017년 10월쯤에 감찰을 하라 하는 것을 조국 민정수석이 지시합니다. 이 지시도 아마 특감반원들의 보고를 받고, 특감반원들이 그 유재수 금융정책국장에게 무슨 비리가 있다 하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은 조사를 해라 이렇게 지시를 한 겁니다. 그때까지는 조국 민정수석은 유재수라는 사람이 정말 친문의 핵심인지 또는 친문 핵심들과 굉장히 친하다는 사실을 몰랐을 겁니다. 알았다면 이거 감찰 지시하지 않았겠죠. 모르고 했고, 그 다음에 유재수 씨 휴대전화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도 해라. 그래서 디지털 포렌식을 해서 그 자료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그 안에 보니까 자녀 유학자금 뭐 이런 걸 받은 흔적들이 있고, 그 다음에 외국에 벤츠가 2대 뭐 이런 걸 이제 그 한 흔적들이 거기에 쭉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이거 비리가 있구나 라고 해서 2번 내지 3번 정도를 특감반원이 유재수 씨를 조사합니다. 그러니까 유재수 씨가 아 뜨거라 싶었겠죠. 그래서 여기저기에 전화를 한 흔적들이 지금 나온 겁니다. 그게 바로 김경수 경남지사, 윤건영 국정상황실장, 천경득 선임행정관, 이 사람들 굉장한 친문 실세들입니다. 핵심 실세들이죠. 이 사람들한테 이제 전부 전화해가지고 나 감찰을 지금 받게 됐는데 이거 부당하다. 거기에는 부당하다고 얘기를 했겠죠. 부당하다. 그러니까 이거 좀 막아달라 얘기를 했더니 이 사람들이 제가 추정컨대는 아마 백원우 당시 민정비서관한테 전화를 했을 겁니다. 조국 수석한테 직접 전화하기에는 군번이 좀 아래죠? 그러니까 아마 조국 수석한테 직접 전화하진 않았을 것이고 백원우 민정비서관한테 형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전화를 했을 것으로 저는 추정을 합니다. 흔히 이 권력의 생리라는 게 그렇거든요. 선임행정관이 수석한테 직접 전화 대개 이 경우 못합니다. 그 다음에 국정상황실장 김경수 경남지사, 이 나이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뭐 직위나 김경수 경남지사 정도면 뭐 조국 수석한테 직접 전화할 수 있는 사이가 될 것이고, 윤건영 국정상황실장은 뭐 실장 정도면 비서관급이거든요. 아마 그래도 직접 전화 못했을 겁니다. 어쨌든 이 사람들이 직접 전화한 상대는 아마 백원우 민정비서관일 것이다. 그럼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조국 수석한테 보고를 해서 이러이러이러한 사람들한테 전화가 왔는데요. 저 유재수 좀 감찰 중단을 해달라는 요구인데요. 라고 얘기를 하면 이다음부터는 이제 조국과 백원우의 관계가 됩니다. 제가 조국과 백원우는 어떤 관계였을까 하는 걸 유튜브로 한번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권력의 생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김대중 대통령 시절을 보면 정부 기관에 김대중 대통령이 굉장히 신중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정권을 잡고, 그게 뭐 50년 만에 정권 교체 아닙니까? 정권을 잡고 나서 헤드는 자기 이념적 성향과 맞는 사람을 임명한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헤드는. 왜 그러냐면 그럴 경우에 또 야 뭐 이념 편향적이다 하는 반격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굉장히 신중하게 고려를 해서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정권에 항상 헤드는 약간은 중립적이거나 뭐 탕평 인사 뭐 그런 냄새가 나는 사람들, 대표적인 게 이제 통일부 장관 같은 경우 강인덕 씨를 임명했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우파 인사인데 그런 사람을 임명해 놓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권한은 누가 가지고 있느냐? 헤드의 바로 밑에 있는 사람. 통일부 장관 같으면 차관, 뭐 예를 들어서 검찰총장 같으면 대검 차장, 그 다음에 뭐 국정원장 같으면 뭐 국정원 차장, 이런 사람들을 완벽한 자기 사람으로 채웁니다. 그러면 그 조직의 실질적인 권한은 누가 가지고 있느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이. 지금 제가 거론한 그 중에 한 사람을 그 DJ 정권 당시에 만난 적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랬더니 그대로입니다. 숨만 쉬고 삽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숨만 쉬고 삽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질적인 일은 다 자기 그 바로 밑에 있는 사람이 다 하는데, 그러니까 자기는 그냥 얼굴마담입니다. 얼굴마담. DJ는 그런 인사정책을 많이 썼습니다. 이 경우 저는 그거의 복사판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조국과 백원우의 관계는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실질적인 민정수석이고 조국 민정수석은 얼굴마담격이었을 것이다. 제 추정이죠. 이게 바로 권력의 생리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 당시 민정비서관이 뭐 대외적으로 할 일이 있으면 조국 수석한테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하면 조국 수석이 거절 못합니다. 대외적으로는 민정수석이라는 이름으로 나가지만 그 실질적인 작동 원리는 백원우 민정비서관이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자, 친문 실세들인 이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이렇게 전화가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조국 민정수석이 거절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법률적인 책임, 대외적인 책임은 조국 민정수석이 져야 한다.
이런 게 바로 권력의 묘미입니다. 권력 운용의 묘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얘기하는 제가 이 전체적인 그림이 완성됐다고 하는 것은 바로 친문 실세들이 사실상 국정을 농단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그런데 조국 민정수석은 거기에 하나의 도구로 활용됐을 뿐이다. 그러나 조국 민정수석은 책임을 져야 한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검찰에서 백원우, 박형철, 이인걸 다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인걸 특감반장은 천경득 선임행정관한테 부탁을 받았다고 했죠. 그러니까 아마 박형철 비서관을 통해서 조국 수석한테 보고가 됐을 것이고, 그 다음에 김경수 지사나 윤건영 실장은 아마 백원우 비서관한테 전화했을 테니까 백원우 비서관을 통해서 조국 수석한테 보고가 됐을 것이고, 그래서 이제 조국 수석이 결정을 했을 텐데, 그러면 이제 자, 나머지 사람들은 다 불러서 전부 조국 수석한테 밀었습니다. 그럼 조국 당시 수석은 이제 검찰에 불려가서 뭐라고 할까요? 요것도 제가 한번 유튜브를 해드린 적이 있죠. 총대를 맬 것인가 말 것인가. 만약에 총대를 맨다고 한다면 그런 얘기를 듣고 제가 결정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것이고, 총대를 매지 않을 것이라고 한다면 본인도 누구한테 또 보고를 해서 결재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가능성도 있죠. 근데 김태우 전 특감반원이 얘기했듯이 조국 수석 우위는 임종석 당시 비서실장과 문재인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임종석 실장을 물고 들어가거나 문재인 대통령을 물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조국 당시 민정수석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총대를 맬 가능성, 이걸 높이 봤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 조국 민정수석이 곧 검찰에 불려갈 테니까 이제 결론이 나올 것이고요. 그럼 이렇게 되면 만약에 조국 당시 민정수석이 총대를 맨다고 한다면 모든 책임을 조국이라는 사람이 지고, 다른 사람들, 예를 들어서 아마도 김경수 지사나 윤건영 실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런 부탁 안 했다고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안 했다. 그러면 이제 부탁, 이제 외형적으로 조사의 모양을 보면 부탁한 사람은 다 부탁 안 했다고 하고, 부탁 받은 사람은 부탁 받았다고 하고, 이렇게 구성이 돼서 법정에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그럼 판사는 어떤 판단을 할까? 그거야 뭐 원래 부탁한 사람이 나 부탁했다 이렇게 인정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아마 부탁을 받아서 조국 민정수석이 결정을 한 것으로 이렇게 판결을 내릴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 이제 조국 민정수석을 아직 부르지 않았으니까, 전 민정수석을 부르지 않았으니까 이제 불러봐야 이 전체적인 그림이 100% 완성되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는 한 90% 정도 완성됐는데 그 그림의 얼개는 이미 다 나왔다. 그러니까 김경수, 윤건영, 천경득 이런 사람들이 민정수석실에 여기저기에 부탁을 했고, 물론 이제 그 부탁은 유재수 당시 금융정책국장의 부탁을 받아서 자기는 전달을 한 것이고, 이 전달한 사람들이 워낙 힘이 막강하기 때문에 이것이 결국 조국 당시 민정수석을 움직여서 조국 수석이 감찰을 중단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린 것으로 전체적인 그림이 완성됐다. 근데 이제 남은 하나는 조국 전 민정수석이 검찰에 불려가서 그 윗선, 뭐 자기가 누구한테 보고를 했는지 뭐 이런 부분을 불 것이냐 불지 않을 것이냐 또는 진술 거부를 할 것이냐 이 부분만 남았다. 요렇게 그림이 완성되는 모양새입니다. 감사합니다.